자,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시간입니다. 여름 휴가철 빠지지 않는 위험이 바로 음주운전이 아닐까 싶습니다. 단속은 사고로 이어질 수 있고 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음주운전인데요. 어, 그래서 오늘은 음주운전의 문제와 또 위험성 등에 대해서 도로교통공단 인천지부 김태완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. 자, 어, 김태완 교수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예, 어떻게 한 주일 잘 보내셨나요?
네, 열심히 보내고 있습니다.
<laughs> 예. 어, 술에 취한 상태에서 운전을 한다면은 뭐 당연히 매우 위험하고 또 그로 인해서 사고가 끊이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. 이 음주운전으로 인한 교통사고는 얼마나 됩니까, 교수님?
네, 음주운전 교통사고는 운전자가 술에 취한 상태에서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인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발생시킨 교통사고를 얘기하고요.
예.
이천십구 년도 한 해 동안 만 오천칠백팔 건이 발생을 했고 이백구십오 명이 사망하고 이만 오천구백육십일 명이 부상당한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.
예.
어, 전체 사고의 약 육 점 팔 퍼센트, 전체 사망자의 팔 점 팔 퍼센트, 부상자의 칠 점 육 퍼센트가 음주운전으로 인한 것으로 조사가 됐고요. 우리 인천 지역에서도, 어, 칠백칠십 건의 사고, 아홉 명의 사망자, 그리고 천이백칠십삼 명의 부상자가 발생을 했죠.
음. 저 김태완 교수님, 우리 청취자분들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이 음주운전이 왜 위험한지 다시 한 번만 좀 그 강조 좀 해주시죠.
예. 네. 일단 술을 마시게 되면 알코올이 사람의 행동에 가장 먼저 미치는 영향은 판단력 장애입니다.
그러겠죠. 예.
위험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순간적인 판단이 늦어져서 적절하게 대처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지만 일단 술을 마셔서 취했기 때문에 운전대를 잡아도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첫 번째 문제가 되는 거고요. 정상적인 운전은 인지, 판단, 그리고 조작 과정이 순차적으로 거쳐지게 되는데 술을 마시게 되면 인지에서 판단의 과정이 생략되고 조작으로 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위험하고요.
예.
특히 뭐 졸음운전의 위험성도 굉장히 높은 것으로 이렇게 조사되고 있습니다.
아니 근데 이제 그 어디서 보니까 술을 마시면은 운전이 더 잘 된다, 뭐 이렇게 그 말하는 분도 있더라고요. 이거는 뭐 엄청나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?
네, 그렇죠.
예.
일단 술을 마시면 뭐 주위에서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는 괜찮다고 굳이 운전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.
네.
또 자기 운전 기술을 뭐 자랑하고 싶은 충동을 갖는 자기 능력 과대평가도 이루어지게 됩니다.
음.
운동 기능이 활발해지고 난폭해져서 급핸들 조작이나 급브레이크 조작 늘어나고 작업 순서도 될 수 있는 한 생략하기 때문에 아, 더욱더 위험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네.
음주운전은 일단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인지에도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, 정상적인 사람도 야간에는 주간에 비해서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 인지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데 음주 후에는 더욱더 심각해집니다.
음. 예.
뭐 특히 이제 술을 마시고 운전대를 잡게 되면 나름대로 사고를 안 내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평소보다 더 집중하려고 노력하면서 기분상 운전이 더 잘 된다라고 착각이 들게 될 수도 있는데요.
음.
어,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너무 집중을 한 곳에 하다 보면 도로의 여러 상황들을 살펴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려워지고요. 시야가 좁아져서 보행자나 주변에 있는 차량이나 위험물들을 보지 못하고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.
그 음주운전 적발이 되면은 어떤 처벌을 받게 됩니까?
음주운전으로 적발이 됐다. 먼저 행정적인 처벌로 면허 정지 및 취소 처분이 따르게 되는데 일명 윤창호법의 도입으로 처벌 규정이 상당히 강화됐습니다.
예. 음.
그러니까 혈중 알코올 농도의 단속 기준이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으로 강화됐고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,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의 경우에는 벌점 백 점, 일 점당 하루씩에서 백 일 정지 처분이 내려지게 되고 영 점 영팔이 넘어서거나 측정을 거부한 경우에는 운전면허가 취소됩니다.
예.
동시에 형사처벌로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데 사고가 없더라도 보험료도 인상되는 거죠.
예.
특히 이 삼진아웃 제도라는 얘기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과거의 삼진아웃 제도가 윤창호법에서는 이진아웃으로 강화되면서 두 번 이상 적발될 경우에는 영 점 영삼 퍼센트만 넘어도 면허를 취소시키고 이 년 동안 면허를 취득할 수 없고 구속에 처해질 수도 있습니다.
예, 많이 들어봤죠. 그 교수님, 그 음주운전 차량에 같이 이렇게 동승하거나 아, 또 이제 방조한 경우도 처벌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좀 어떻습니까?
네, 음주운전 방조죄로 처벌되는 경우는 음주운전할 것을 알면서도 차 열쇠를 제공한 경우, 음주운전한 차량에 알면서도 동승한 경우, 대리운전이 어려운 지역에서 술을 판매한 경우, 뭐 음주운전을 독려하고 권유한 경우 등이 대표적이고요.
네. 음. 예.
혐의가 인정될 때에는 단순 방조의 경우 일 년 육 개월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, 적극적으로 독려를 했을 경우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
예. 어, 마지막으로 음주운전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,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, 교수님?
네, 이 특히 휴가지에서는 음주 형태가 낮에도 술을 마시는 경우도 많고 늦은 밤, 심한 경우는 뭐 동이 트는 새벽까지도 술을 마시는 경우를 목격하게 됩니다.
그렇죠. 예.
뭐 한두 잔 정도야, 뭐 이 정도쯤이야, 이제는 술이 다 깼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음주운전을 시도하게 되고 결국에는 단속이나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, 술이 필요할 경우에는 차를 버리시고 차가 필요하면 술을 버리는, 절대로 음주운전은 삼가야 하겠습니다.
그렇죠. 뭐 항상 뭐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은 음주운전은 범죄 행위잖아요. 예.
그렇죠. 범죄 행위고 살인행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
옳은 말씀이십니다. 자, 어, 여기까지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. 어, 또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교수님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자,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, 도로교통공단 인천지부의 김태완 교수와 함께했습니다. 자.